일로 빨리 나가 그게.
옷을 이걸 놔야 나간다고.
빨리 나가. 얼른 나가. 얼른 나가. 얼른 나가. 내 안 가요. 빨리 나가. 얼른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또 그래요? 너가 빨리.
가라 그래. 가. 할머니 가라 그래.
예.
가. 가라 그래.
<laughs> 어떻게 가라 그래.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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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나 저 쳐다봐. 이번에 잘 됐다. 얼른 와. 얼른 나가.
지금 동빈이 샌드위치 해줬는데 어머니가 지금 다, 아이고, 지금 샌드위치를 지금 다 망가뜨려놨어.
우리 거요. 우리 거 네 거 아니까. 얼른 나가. 얼른 나가. 얼른 나가. 너가 안 나가서 얼른 나가. 같이. 우리나라 거요 이게 다 우리나라 거다. 내가 여태 가만뒀었어. 근데 니들이 막 야단치잖아. 나가라 나가라 아까 그랬어. 니들 나가래요. 얼른 나가. 너 나더러 우더리 나가라 우리들이요. 우더리 저희 건 줄 모르고 그래나 봐. 근데 거기 나가. 다 저희 건 줄 모르고 그랬는데 나가라 나가라 아까 그랬어. 거기 나가 어이 나가 얼른 나가려. 애들들은 물어봐. 누가 그랬나 가 물어보고 얘기해요. 다 우리나라 거 더 알잖아. 왜 안 나가? 얼른 나가지 우리나라 건데.
어머니 왜 갑자기 화내셔?
예.
화내지 마.
뭐 화가 안 낼 거 저로 나가래. 이게 우리나라 거지 이게 아니래니까.
금방 어머니,
우리 게 너희 거래요. 예, 좋아요.
아니 지금 어머니가 식사를 다 드렸더니 방에서 <laughs> 밥을 이렇게 드셨어요.
그리고 너만 살아. 얼른 나가 딴 데로 나가. 이리 나가 딴 데로 나가.
다 갖다 놓고 지금 다 갖다 놨어요, 여기다.
딴 데로 나가. 저로 딴 데로 나가. 우리나라 거야 다. 다 우리나라 거요.
다 이렇게.
왜 딴 데로 나가 우리 건데.
지금, 예, 어머니 안 가져가.
예. 내가 잘 먹어요. 다 나가.
지금.
얼른 얼른 나가. 아, 이거 이쁘다. 얼른 나가. <laughs> 얼른 나가.
<laughs>
얼른 나가. 그 내일 같이 나오죠.
아휴, 지금 샌드위치를 다 망가뜨려놨어요, 지금.
저로 나가야지 뭘. 저로 나가. 저로 나가면 잘 나가나 봐. 잘 나가 그럼.
눌러가지고.
애들이 야단이야 저로 나가라고. 그런 사람 막 하면 안 된다고.
알았어, 알았어, 어머니. 알았어, 이거 마저 하고.
이게 뭐야? 이게 뭐냐 또?
아휴.
이게 뭔데 요가 있어? 몰라 나 왜 요가 있는지. 요가. 아, 떨어지네. 떨어져. 내려와요?
예, 예.
내려와. 나가.
응, 알았어, 어머니.
내려와.
아니,
내려와 괜찮아. 이것도 먹냐? 이거 먹을래?
예, 먹을게요, 어머니.
먹어봐. 얼른 먹어.
예, 감사합니다.
내려와. 내 안 가요. 빨리 나가. 얼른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또 그래요? 너가 빨리 나가라 안 그랬는데. 나고 살아 그럼. 나고 살아.
그래, 어머니 살자.
저로 나가서. 이리 나가서 나고 살게요.
알아.
이리 나가서 나도 못 나가. 나도 못 나간다니까 이름. 나 이름 못 나간다니까. 이제 그래 나가.
알았어, 어머니.
이제 그래 나가. 빨리 나가.
아, 옷을 놔야.
아니 빨리 나가. 아무 말도 안 해. 병신에 또 누가 또 오라 그래 지금. 그래 나가.
어머니.
네가 걸로 왔어. 네가 나 잘못해가지고. 야, 저로 나가 저로. 그냥 나가고 내려와.
응, 알았어요.
그게 내려와서 내일 같이 와.
예, 알았어. 옷을, 이걸 놔야 나간다고.
빨리 나가. 얼른 나가. 얼른 나가. 얼른 나가. 일로 빨리 나가. 그게 얼른 나가요 지금. 얼른 나가래 이게. 걔 놀때 얼른 나가.
알았어, 어머니.
빨리 나가요. 얼른 빨리 나가. 됐어.
응, 알았어, 알았어.
내려와. 내일 우리랑 같이 와.
알았어, 알았어.
이 빨리 나가요. 얼른 빨리 나가려.
응.
그래 됐어.
이제 그래 이제 나하고 잘라봐라 그래잖아. 그 내려와 예?
알겠어요.
예. 올라 올라가 올라 올라가 올라 올라가 내일 나와. 이거 봐라 여기 많다. 많어 많어 내일 나가. 여기로 나가 먼저 나가. 이렇게 딱 하게 괜찮아 올라가. 예예예. 내일 나와 예? 예 내일 나와. 우리나라 좋은 날에 내일. 우리가 더 좋아. 니가보다 더 좋아. 내일 나와. 내일 나와. 꼭 나오게요. 내일 꼭 나와.
아유.
그래 내일 꼭 나와. 꼭 나와 옛날 그럼.
예, 안녕하세요. 시청입니다. 오늘은 제가 야간에 갔다 왔고 엄마도 이제 자유 시간을 필요할 것 같아서 엄마가 지금 외가 쪽을 4일 정도 떠났습니다. 지금 한 이틀째고 지금 이제 막내 고모가 와서 할머니를 잠깐 케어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할머니랑 고모랑 좀 재미있게 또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찍 나왔어. 나 지금 나왔어. <laughs> 일하고 그래. 일하고 밥 먹어 밥.
엄마가
할머니 찹쌀밥 엄마가 먹고 가라고 했거든요. 요거 좀 더 끓이고, 이건 청국장인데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있어.
밥이 하나 없어? 응? 있어?
어?
이거 조금만 더 먹어. 얘는 이거
조금만.
내가 조금만 더 먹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걸로? 왜 그걸로 또 이거 가져야 돼. 딴 거 저 있잖아.
내가 할게.
이따가 먹어?
아.
됐어.
앉아.
이거 먹어.
또. 그리고 할머니 이제 요거 치매 붙이는 치매약 있거든요.
먹어요 먹어. 나 다 먹었어. 아까 많이 먹었어.
요거는 이제 아침이랑 저녁만 드리고, 이거 붙이는 거는 하루에 한 번.
잡숴요, 이? 여기서 먹어, 여기서.
좀 이따가 이거 붙이겠습니다.
이거 좋아. 좋아. 이리 오세요, 이거. 이거 같이 먹어. 나 조금만 먹을게, 뭐. 나 이거 조금만 먹고 안 먹어. 잡숴, 이거. 먹으려.
야 이거
먹어요, 먹어.
배불러.
예?
배불러.
배불르려?
여기다 넣어놔 엄마 이거.
아이고.
엄마 이거 엄청 좋아하시네. 이거 엄청 맛있대.
이건 뻥튀기.
자면서도 저거를. 이게 부드럽네. 나갈 것 같거든요. 코를 디링디링 골더니 갑자기 이러면서 나가요 나가요 그러면서 나가.
왜 안 먹어?
배불러.
<laughs> 너 먹을래? 나봐.
<laughs> 아우 진짜 엄마.
먹어.
엄마 이 물을 좀 드셔 물.
아, 맛있다.
응.
눈이 조금 쌓였어요. 조금. 그래서 마당만 좀 쓸려고요.
아, 그리고 하루 종일 있으니까 또 저랑 어제는 야, 너는 집이 없니? 그래서 게다가 또 뭔가 이제 그러니까 슬쩍 나왔다니까요. 저기 가서 걸음방에 가서 있었다니까. 살짝 피하는 게 낫더라. 그러면 엄마 뭐 또 이제 중간에 가서 거기 또 저기 그 창문 너머로 이렇게 보잖아.
응.
그러면은 거길 또 치우고 또 먹고 다 두루마 입고 하더라고. 그래서 아, 저 엄마가 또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한가 보다. 그러고서는 그냥 좀 비켜주면은 또 혼자 있다가 또 들어가면 응, 왔니? 그래 또 이래. 근데 저기 첫날은 이제 낮잠을 자서 그런지 밤새도록 그냥 중얼거리고 막.
응.
근데 저 어제는 또 잘 주무셔. 그리고 어쩌면 이렇게 또 잘 자? 그러니까 낮에 좀 왔다 갔다 해야 돼. 어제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하더라고. 그래서 그냥, 응, 그래서 내비뒀어.
그러니까 운동을 해야 돼.
막 뭘 버리러 간다고 운동하라고 그냥 내비뒀어.
응.
그랬더니 어제 잘 자더라고.
그러니까 춥다고 방에서만 음식 주면 안 돼.
응, 응.
왔다 갔다 하게 하면 운동을 해야 된다니까.
맞아, 맞아. 그래도 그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운동이지.
응, 근데 그것도 운동이야.
아, 그래. 아유, 너도 애쓰고 막 엄마도, 너네 엄마도 힘들지, 엄마도.
근데 할머니가 응?
그게 어느 정도는 아는 것 같아. 나보러 애들은 언제 오고 왜 네가 여기서 있냐고.
응, 응, 응.
내가 저기 있다가 다시 오잖아. 그러면 너 아까부터 있었던 거지? 또 이렇게 얘기도 해. 그리고 자꾸 어디를 가자 그래.
어, 가자 그래.
그래서 저기
왜냐면 할머니가 환청이 들리니까 가자 그래.
가자고 했잖아. 내 짐을 다 싸갖고서는 또 그러니까 여기다 놨어. 그랬더니 이거 갖고 같이 어디를 가재.
응.
그래서 이쁘게 싸놨어 짐도.
<laughs>
이 봐봐봐. 나 웃겨갖고 있잖아. 아니 요거를 이렇게 해놓고 요걸로 이렇게 묶어놨어.
응.
야, <laughs> 봐봐.
응.
근데 이거 들고 가자.
나가지 말아요 할머니.
응.
우리나라 같이 살아.
엄마나 나가지 마.
이간저가. 먹어야 먹어야지.
<laughs>
먹어.
눈이 와요.
망았죠. 아유 저 아유 많이 나온다.
망아? 응.
아유 저거 이렇게
눈, 눈,
응.
많이 나와.
눈.
저기려. 많이
오,
아유, 눈이
나와.
눈 봐.
예, 많이 나와.
진짜 굵게 오네.
똥, 예.
할머니, 눈 온다.
눈이 오는구나.
너, 눈. 어, 와, 많이 와.
<laughs> 나올 것 같아. 우리나라 눈이라.
어.
아버지는 나겠다고 돌아가시고 할머니는 건너방에 아저씨 댁에 고추
할머니는 건너마을.
고추 먹고 맴맴, 달래 먹고 맴맴.
먹고 맴맴 담배 먹고 맴맴. 잘한다.
잘한다.
<laughs> 잘한대요.
할머니, 누구야?
몰라요? 하나 몰라.
누구야?
서정석이니까 누구야? 서정석 아니야?
난 누구야?
몰라?
나는 누구야?
너 누구냐고?
어.
우리나라 애들도 이렇게 우리나라 좋은 나라 정다운 나라라는데 뭘 몰라.
<laughs> 할머니, 막내딸.
어? 누가 얘가 막내딸 저거?
어, 어.
이쁘다 얘.
<laughs> 어.
막내딸이라며 여기. 막내딸이라며.
응, 응.
우리나라로 온 거요? 아 고마워요. 같이 살아 그래 같이 살아.
<laughs> 누구야?
<laughs>
응. 여기 내가 핸드폰 쳤다.
어, 어.
막내딸이라며. 그래면 된 거요.
거기다 놔.
할머니, 선물.
응. 응?
선물.
선물이요?
응. 선물. 엄마 받아.
빛나는 졸업장을 다시 오니께
지금 졸업 시즌이야.
<laughs>
꽃다발을 한아름 선사합니다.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잘한다. 그래요.
나 만약 할머니가 짜증내고 이러면 이거 좀 줘. 할머니 이거
어이, 꽤 크게 나왔네. 꽤 큰 게 나왔어.
집중이 되거든.
잘 되네. 또 잘라가서 해봐요.
<laughs> 해봐요.
조금만 이렇게 잘라놔야지 봐. 다 하지 말고.
짠.
하나, 또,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더 해요.
셋, 넷.
그만해요, 이제.
<laughs>
<laughs> 다섯 개만 더 해야지. 좀 다, 하나 더 해봐.
아, 하나 대박.
하나 더 해봐. 다섯 개 조금 넘으니까. 그래요.
이 몇 개야?
우리나라 다섯 개, 다섯 개.
몇 개? 이거는 하나.
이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라.
이거는 6개.
다섯, 여섯 개,
하나 더 할까?
여섯 개, 일곱 개, 너무 많다.
어.
여덟 개, 아홉 개, 10개.
우와. 와. <laughs> 그만이다.
그만이다. 10개래, 10개.
<laughs>
이게 10개래. 학교에서 공부 잘한 사람이 있고 안 말다래 돼요. 내가 먼저 먹어?
응?
찍어 먹으니까
할머니,
어?
좋은데?
왜요, 왜?
내가 좋아, 고모가 좋아?
다 좋아. 다 좋대요.
<laughs>
엄마, 동빈이가 좋아, 내가 좋아?
뭐? 다 좋아, 너도 내가 좋고. 이제 말을 왜요? 이 사람도 좋고, 우리나라 애들 좋고, 다 좋고.
한 명만.
응. 다 우리나라 거요, 다.
엄마, 동빈이 나가라 그럴까?
너도 그 똑같이 해줘. 어디로 가래요?
바깥으로 나가라 그럴까?
그냥 다 앉아. 뭐 나가면 그만 요, 나가도 그만, 나와도 그만 다 해놓은 거래요. 노래 잘해요, 노래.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지라고 말하겠어요.
잘한다. 말해갔대요. 그거요.
엄마 해봐, 엄마 해봐, 이제 엄마.
노래를 불러주마 울지 마라 아가야.
널 동빈이 해, 이제 동빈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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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독일에 부른다. 독일에 부른다.
어머, 다 들어.
<laughs> 할머니가 듣고 싶은 건 다 들어.
네가 독일이냐?
학교 종이 땡땡 친다. 어서 보이자. 기다리신다.
이렇게 하면 똑같이 해야 되나? 선생님이 기다려야 돼. 밤낮 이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율동도 똑같이 해야 돼.
기다리신다, 뭐 기다리신다 이렇게 하는 거야. 병가야, 천치야. 바보 지금 뭐. 아유, 기다리신다 그러면 안 만다래. 기다리신다 그래 왜 안 만다래 그래서 왜?
할머니, 혼내줄까?
아, 가만 또 그래 그러 말거라.
때릴까?
아, 우리나라 것도 왜 때려?
때리지 마.
그럼 이거를 먹고 살아. 사랑하는 나의 고향을 한 번 떠난 후에 날이 가고 달이 갈수록 내 고향에 다시 갈까. 아, 내 고향 그리워라. 그러는 거요.
잘했어.
하얀 연기 앞을 가며 눈 못 뜨고 헤어질 때 당신은 쇠사슬로 꼭꼭꼭꼭 묶은 채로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맨발로 절며 절며 끌려가신 이 고개요 한많은 미아리 고개.
잘한다.
잘한다 그래.
잘한다.
학교 다닐 때 배운 노래예요. 학교 다닐 때.
고추 먹고 달래 먹고 잘한다.
맴맴 맴맴. 그래, 예, 잘한다. <laughs> 그렇게 하는 거.
아주 이게 짝짝 맞네.
나하고 똑같으니까 그대로예요.
할머니.
응.
고모.
네?
고모.
도보가 뭐야?
딸.
딸들이요?
어.
우리 딸이요?
내일 간대.
내일 우리 같이 가?
아, 혼자 간대.
누가 혼자 가? 여기서 혼자 가. 그럼 내일 우리나라 가.
우리는 안 가.
우리는 알아서 안 가?
어. 우리는 여기 있을 거야.
응. 할머니 데려해야지 어떻게 그럼. 이 할머니가 못 가면 우리나라에 살아야지. 우리나라 좋은 나라 정다운 나라인데 우더라 혼자 살아 같이 살아야지. 너도 같이 봐, 너도 같이 봐, 우더라 같이 살아.
간대, 간대.
지가 간대요?
어.
그 어떻게 그럼?
어떻게?
할머니하고 둘이 살아요.
응,
어떻게 둘이 살아야지 어떻게?
어떻게 가라 가?
<laughs> 어떻게 가라 그래? 나보러 둬요.
내버려둬? 가라 그래? 가.
아이 어떻게 가라 그래?
<laughs>
자기 맘대로 가야지. 내가 어떻게 가라 그래? 자기 맘대로 가요. <laughs> 예.
할머니. 가라 그래. 가. 가라 그래.
아이 가만둬요.
<laughs>
가거나 말거나 가만둬.
가라 그래.
우리나라 사람 같은데.
할머니 나만 있잖아.
응? 아유 다 둬요.
<laughs>
가거나 말거나 놔둬. 아유. 우절끼리 가만히 있어.
된다니까.
오만 오야고와 나카요시 고요시 이쓰데모 있으니 뻐꾸리 뻐꾸리 하라 잘한다 그랬거든.
안 되네.
내가 잘한다 그랬거든. 어떻게 나가라 할 수가 없어. 나가라 그럴 수가 없어.
그러면 또 오라고 해. 또 와.
또 오면 된대요.
어.
갖다 나가 맘대로 해요.
어, 또 와.
또 오면 돼요.
어.
그렇게 나가봐 가만 있어.
응.
나가든지 말든지 해줘요.
근데 누구야?
누구요?
누구야?
그 전에 서정석이 아니야?
한만옥.
한만옥이?
어.
한만옥이 같아 우리나라 같은데.
어.
우리나라 같아요.
어.
우리나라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서정석이 아니야?
어? 난 한동빈.
한동빈?
응.
내가 한동빈이구나.
나.
네가 한동빈이구나.
어.
한동 우리나라 거요.
어.
몰랐잖아.
막내딸.
예?
막내딸.
막내 막내딸이요.
어, 막내딸. 할머니가 제일 이뻐했잖아.
나.
할머니가 제일 이뻐했잖아.
할머니는 딸의 이름을 잊었을지라도 마음은 알고 계실 것이다. 유독 어린 시절 몸이 약했던 막내딸은 할머니에게 아픈 손가락과 같았고 제일 애틋함을 간직하고 있었던 딸이기 때문이다.
막내딸이면 내 나라랑 똑같아요.
응.
막내딸이면 내 나라하고 똑같아지 마. 나도 막내딸 하나 있었어. 하나 있었어.
누구?
몰라 언제지 하나 몰라 난. 언제지 하나 있었어. 누구지 하나 몰라.
여기.
여기 있어요.
어.
우리나라 거로구나. 우리나라 좋은 나라 정다운 나라 뭐 우리나라 얼마나 좋았는지 하나 몰라. 너희들이 나와라 나와라 그랬어.
<laughs> 응, 응.
우리 학교 그전에 공부 잘해서 그랬나?
응.
공부 잘해서 옛날보다 잘한 사람이야 나. 옛날부터 전해오는
오는 쓸한 이야기
쓸쓸한 이 말이. 그래 쓸쓸한 이 말이 또 뭐랬나? <laughs> 몰라. 금방 틀려.
가슴 깊이 저며. 우리 음악 시간에 배웠는데 중학교 때.
응.
너 안 배웠냐?
나 안 배웠지.
쓸쓸한 이 말이 언제부터 날아오는 쓸쓸한 이 말이. 그리고 말했어. 쓸쓸한 이 말이라고 하면 그랬어.
할머니 최고.
그렇게 하는 거요?
최고.
몰라 하나도 몰라. 학교에서는 공부 잘했어도 이런 노래 하나 몰라. 학교에서 공부 잘했어. 그럼 공부 잘한 사람이 하나.
서정석.
사구라가 이리로 이로 하나와 요진원이 하나시였고 야박도 단지대 우말에 대와 쌈빼이 됐노 하나 또 어찌대. 그래서 그것만 알아. 아 추워. 들어가 자자.
<laughs> 자자.
들어가자.
이거 다 먹었나?
들어가자. 내일 나가. 내일 같이 나가.
여기까지 먹어.
내일 같이 나가.
응.
어제도 똑같은 얘기 하더라고. 뭘 같이 나가자고 그러더라고. 엄마 갈게. 또 올게.
너도 갈 거요?
응.
내려가라 그럼.
내일 와?
야, 네 맘대로 와.
알았어.
우리 집으로 와.
응. 나오지 마, 엄마.
예.
엄마 또 올게.
예. 언제 와? 내일 와?
내일 와. 응, 내일 올게.
그래 내일 와라요.
응.
할머니 나는
가, 예. 저거에 저 갔다가.
어?
나 여기 나갈 거요.
나도 가?
저를 안 나가.
아, 카메라에는 많이 못 담았는데 할머니가 이제 다 못 알아보더라고요.
여보세요, 들어가. 나갔어.
응. 할머니 다 갔어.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갔다. 이따가 나가.
다 갔어.
다 했어? 다 샀어?
다 집에 갔어.
집에 갔다 온 거요?
어? 어?
나 좋아라.
<laughs> 응.
여기로 거기서 앉을래.
여기.
그래, 같이 앉자. 여기 저 갔다 온 거요? 아, 잘했다.
음.
난 여기 앉으니까 할머니 저쪽에서 앉아봐.
음.
나 여기 앉아 그냥 나갈 테니까 나 여기서 그냥 나가.
아이고, 할머니 과자 또 다 놓으셨네.
나 여기서 그냥 너 저로 나가.
다 준다 그랬어.
어.
닫어.
아, 추워, 추워.
다 닫어. 여기 닫을 거요?
어, 닫어.
저로 나갈 거요?
안 나가.
여기 그려.
어. 이거 줘?
여기.
응.
똑바로 안 돼, 얘는 내가.
할머니, 뭐 하는 거야?
예? 이거 두드는 거요. 저로 나가는 거요.
어, 뭐야? 어.
나가, 그냥 나가.
할머니, 방금
예? 예? 뭐?
고모
뭐? 고모가 와?
갔어.
갔다 아까?
어.
그래 가. 저로 나가. 다 덜었구나. 나 뭐 안 닫은 줄 알았어.
<laughs>
다 덜었어?
어?
아니요, 이거 봐, 다 덜었어. 이거 봐.
응.
이거 봐, 이거 다 덜었잖아. 야, 아이.
<laughs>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닫아요, 이렇게.
이렇게 땅 하고.
땅 하고 닫아. 이봐.
와, <laughs> 닫았어, 닫았어.
나, 다 됐어. 아, 나가.
어. 최고, 최고.
안 당기면 큰일 났어.
어.
아까 이렇게 당겨야지. 안 당기면 어떤 사람이 올라온지 모르니까 이걸 꼭 당겨요. 어떤 사람이 이리 오는지 모르잖아.
최고, 최고, 최고. 응.
그래, 우선은 그걸 당겨요, 당겨요. 육개 육개 궁깡 이뻐노 우미네 마와리 저 민나우미 우미노 오덕거노 우리의 산도 우리나라 좋은 나라 정다운 나라.
나라 좋은 나 정다운 나라.
그래.
잘한다.
내 이름 몰라요, 그죠?
서정석.
그렇게 알면서 뭐 어땠어? 나봐 노래다 뭐든지 잘해줘 괜찮아. 단단 동떡쿵 그러잖아. 단단 동떡쿵 단단 동떡쿵 단단 동떡쿵.
덩덩 덩덕쿵 덩덩 덩덕쿵 덩덩 덩덕쿵. 할머니,
왜 이래 왜?
내일은 오늘보다 더 재밌게 해줄게.
이 내일 뭐 더 잘해줘 몰라 나 누군지 해주면 해주고 말고 말고 그러는 거지.
응. 서정석 나와.
내가 서정석이요. <laughs> 우리 나와?
<laughs> 응, 응.
우리 나와. 우리 나가 그러고 서정석이만 가만히 있지. 우리나라 어디 나갈 길이 없잖아 지금.
지금 보신 영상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누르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시골 청년의 채널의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우리 가족의 추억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